가운데 보십시오. 네, 다음은 임영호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동님 촬영하겠습니다. 네, 잠시 뒤 기다려 주십시오. 임용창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저희 할아버지십니다.
촬영합니다. 네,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정면 보시고. 네, 다음은 이문재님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춰서 좌우 앵글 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한 줄로 찍을게요. 앞서 보셨던 메인 카메라 보셔야 됩니다. 촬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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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시고. 이철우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 꽃다발 사진고요. 네, 고맙습니다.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같이 단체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명장님 카메라를 보셔야 됩니다. 거기가 도청 카메라입니다. 또 군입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의사 거두었으므로 2패를 드립니다. 2023년 11월 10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축하합니다. 우리 부군수님과 함께 자리해 주셨고요. 고맙습니다. 다음은 상주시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예천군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영주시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리하시고 다음은 영천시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청송군 우수상 청송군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청도 상 청도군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청도는 이 달고 계신 게 부토니의 감꽃 감잎이죠, 그죠? 되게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 고맙습니다. 같이 계시고 잠시만요. 저희 뒤에서 못 찍는데요. 저기 스마트 카메라 한번 다시 봐주십시오. 중계 카메라 중간 블록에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 여러분
박수 안 쳐요? 다 농민의 자식인데 너희들은 농사 짓지 말아야 돼. 그럼 왜? 됐습니다. 그만큼 농사가 어렵습니다. 농사 짓고는 밥 못 먹고 산다. 농사 지을 수 있습니다. 하늘 쳐다보고 농사 짓는 시대 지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절대 발전이 안 됩니다. 하늘이 어떤 짓을 하더라도 아무리 비가 오더라도 해줘야 됩니다. 지원 안 해주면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계약제로 해서 똑같은 가격을 사줄 수 있는 또 앞장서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농업인하고 오늘 수상하신 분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앞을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둘, 둘, 셋, 잠깐. 자, 그러면 구호 외침과 함께 됐습니다. 버튼 위에 팔만 뻗으시고 정면을 바라보십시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십시오. 촬영합니다. 지사님 사진 찍어예. 진 농촌! 여러분 박수 부탁합니다. 경북 농업의 힘찬 미래 35만 농업인과 함께 경북의 힘으로 대한민국 농업의 틀을 바꾸겠습니다. 청년의 꿈이 이루어지는 농촌! 자, 마지막으로 경북의 힘으로 대한민국 농업의 틀을 바꾸겠습니다. 파이팅! 예, 고맙습니다.